네, SOMI 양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자, 네, 인사 말씀 잠시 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부로 솔로 데뷔를 하게 된 소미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뵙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솔로 가수로서는 공식적으로 처음 인사를 드리는 자리입니다.
네.
많이 떨리셨을 것 같아요. 소감이 어떠실지 우리 기자님들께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굉장히 떨리고요. 이제 삼 년 만에 이제 오랜만에 대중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는 건데 어, 너무 떨리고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모습이 너무나도 많을 걸 생, 상상하고 생각하면은 벌써부터 설레고 기대가 되고 빨리빨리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네. 네, 떨리기도 하고 또 설레시기도 하고. 아, 우리 SOMI 양 이번 앨범의 타이틀이 벌스데이입니다.
네.
이 벌스데이 어떤 의미로 저희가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어, birthday는 생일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자기가 태어난 날을 자칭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솔로 데뷔를 함으로써 새로 태어나는 거니까 그렇게 이중적인 의미를 두었고요.
네.
또 birthday는 저한테 좀 큰 의미인 곡인 게 오늘은 정말 제 멋대로 내 마음대로 모든 걸 다 즐기면서 할래라는 의미를 담아둔 곡이라서 어, 저의 솔로 데뷔를 굉장히 축하를 해주는 그런 곡입니다.
네. 아, 새로운 생일을.
네.
그럼 축하하는 노래니까 약간 신나는 노래야겠네요.
어, 신나는 노래이기도 하고 가사를 굉장히 많이 신경 썼어요.
네.
그래서 가사를 읽으시면은 저의 상황이랑 약간 이런 게 좀 잘 녹여져 있다는 거를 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들으면 바로 이렇게 춤을 추게 되는 그런 경쾌한 음악입니다.
어, 춤을 안 출 수 없게 만드는 노래다.
네.
그리고 제가 앨범을 좀 유심히 봤는데 아주 인상 깊은 제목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어질어질.
네.
네, 이건 어떤 곡일지.
어질어질은 저의 첫 자작곡인데요. 어, 어질어질은 이제 힙합 알앤비 장르이고 퍼포먼스적인 거는 벌스데이에서 보실 수 있고요. 이 어질어질 곡은 이제 저의 보컬을 조금 더 담아낸 곡입니다.
아, 다양한 매력을 또 선보이는 좋습니다.
네.
근데 방금 뭐 말씀하셨다시피 자작곡이라고 하셨고요. 벌스데이도 또 참여를 하셨고 직접 작사, 작곡에 이번에 참여를 하시게 되셨어요.
네.
그죠?
네.
어떠셨어요?
어, 저는 작사, 작가, 작사, 작곡을 한다는 거에 아예 개념이 없었는지라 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굉장히 어려웠는데 회사에서 많은 프로듀서님들과 테디 오빠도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수월하게 재미있게 그냥 마냥 행복하게 가사 쓰고 노래 쓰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마냥 재밌었지만 그래도 좀 이럴 때는 힘들었다 하는 순간이 있었을까요?
이게 창작의 고통이라는 게 저한테도 <laughs> 나타나더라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쓰다가 이제 아, 이거 여기 부분에는 어떤 가사를 쓰지? 어떤 멜로디를 쓰지? 이런 부분이 조금 고난과 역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장작의 고통.
네.
자, 아, 즐거운 마음으로 또 전소미 씨가 작곡에 참여한 타이틀곡 벌스데이 잠시 후 여섯 시에 아, 공개가 될 텐데 우리 기자님들께는 또 먼저 보여드려야죠.
네.
그죠?
아, 그럼요.
네네.
<laughs>
저희가 지금 한번 뮤직비디오로 벌스데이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 보시고 나서 우리 소미 양과 담소를 좀 더 이어가도록 하죠. 자, 뮤직비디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뮤직비디오 이쁘게 봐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뮤직비디오를 잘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뒤에서 뮤직비디오를 일부러 아직 안 봤어요.
어.
그 나중에 저의 리액션을 또 보고 싶어가지고 어, 아직 저는 뮤직비디오를 안 봤는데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아, 지금 완성된 뮤직비디오를 아직 한 번도 못 보신 거예요?
네, 아직 안 봤어요. 저 뒤에 이게 틀어져 있을 때도 전 아직 보지 않아가지고 저도 지금 아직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
네. 좋습니다. 저 우리 기자님들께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좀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오, 저는 보셨을 줄 알았어요.
아, 전 아직 안 봤어요.
어, 굉장히, 예.
그, 어, 뮤비 편집, 편집실까지는 같이 있었었는데 아직 완성된 버전은 보지 못했습니다.
네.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화려하고, 예, 퍼포먼스도 대단하시고 노래도 중독성이 있고 한데 이 뮤직비디오를 찍으시면서 에피소드 뭐 있었을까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일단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한 마지막 장면쯤에 제가 애기 자동차 차를 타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있는데요.
맞아요.
그걸 제가 애기 때 굉장히 타고 싶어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뮤직비디오 때 탈 수 있게 되었는데 그 이제 흥이, 흥이 조금 떨어질 때쯤에 저 자동차를 타고 한 바퀴씩 돌아가지고 다시 흥을 돋군 다음에 촬영을 다시 임했던 기억이 나요.
아,
그래서 감독님께서 아, 얼마나 좋아하면 저걸 계속 타고 있을까라는 생각에 저한테 저 자동차를 선물로 주셔가지고 어제 제가 제 동네에서 한 십오 분가량, 삼십 분가량 저거 타고 돌아다녔어요.
아, 네네. <laughs> 좋습니다. 기쁘시겠어요?
네.
아기 때 갖고 싶었던 걸 갖게 되셨고, 아, 혹시 이번 타이틀곡에서 가장 많이 신경 썼던 부분, 아, 이 노래 담고 싶었다 또는 표현하고 싶었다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오랜만에 다시 대중분들을 만나 뵙는 만큼 그렇게 낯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떻게 하면 가장, 어, 기억하고 있으셨던 뭐 비타민 소미의 모습과 멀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대중분들을 위해서 좀 많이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비타민으로 느껴졌던 뮤직비디오였는데, 자, 벌써부터 뭐 직접 작곡 작사에 참여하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혹시 이 곡을 타이틀곡으로 선정하신 이유 따로 있으실까요?
네. 어, 이제 첫 솔로 데뷔를 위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 노래들을 다 녹음도 해봤는데 어, 앞서 말했던 거와 같, 그, 같게 Birthday라는 곡이 저 소미의 모습을 많이 담아냈던 것 같아요.
네.
가사적으로도 그러고 노래 분위기, 컨셉이나 이런 게 다른 곡들보다는 좀 데뷔에 딱 어울리는 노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타이틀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너무 저만 지금 질문을 드리고 있어서 우리 기자님들께 죄송한데 지금부터는 아, 질의응답 시간을 본격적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 있으신 기자님, 어, 가장 먼저 드셨습니다. 우리 저기 기자님. 스태프분께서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네, 여기 앞에 계십니다. 네, 기자님 말씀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조선 백지은 기자라고 하고요. 일단 솔로 데뷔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질문이 네 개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쇼케이스라는 게 보통 가수들이 신보 발표를 알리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보통 이렇게 무대가 공개되지 않는 자리는 뭐 음감회라든지 간담회라든지 하는 형식으로 자리를 하지, 쇼케이스는 그 초연을 보여준다는 의미가 있는데 무대를 굳이 안 하신 이유가 제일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아이오아이 재결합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 뭐 전소미 양은 합류하지 않는다는 기사도 나왔고 뭐 논의 중이고 확정된 건 없다라고 했지만 그래서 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제이와이피에서 와이지로 옮기신 건데 좀 어떤 다른 점이 있었고 본인의 솔로 활동에 있어서 어떤 발전이 있었는지가 세 번째로 궁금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와이지가 어쨌든 뭐 비하인이 승리니 해서 되게 홍역을 치르고 있는데 그런 외부적인 상황에 관련 없이 솔로 데뷔에 온전히 집중을 할 수 있었는지 어떤 도움을 줬는지가 궁금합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대답을 해드리자면요.
네, 먼저 첫 번째. 네.
어, 저는 아직 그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준비 기간도 그러고 오늘도 이 그 쇼케이스를 끝나고 연습을 하러 가요.
음.
그렇게 아직 그 덜 준비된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저한테는 좀 아, 너무 아쉬운 무대이지 않을까, 아쉬운 무대로 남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죄송하게 됐지만 이렇게 그 무대를 준비를 못하게 되었어요.
음. 네.
하지만 오늘 끝나고 이제 안무 연습도 하러 가고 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그거 죄송하지만 네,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네. 두 번째도 지금 저도 가물가물한데 세 번째 먼저 갈게요. 일단 제이와이피에서 와이지로 옮기셔서 또 어떤 점이 새로우실지.
아, 어, 그 전 더 블랙 레이블로 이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네.
어, 제이와이피에서 이전을 하고
네, 좀 뭔가 새로워진 점.
아, 새로워진 일단 그 새로운 환경이기도 하고 노래 스타일도 노래 추구하는 스타일이 많이 다른 것 같고요.
네네.
음, 어, 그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솔로 데뷔를 준비를 하는 게 가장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네.
그래서 노래하는 거나 작업을 하는 거나 조금 더 가깝게 지내면서 직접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재미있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아마 좀 다른 점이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딱 생각이 났습니다. 아이오아이 지금 재결합설, 네, 빠지시기로 했다, 뭐 기사도 나왔는데,
아, 아, 네. 어, 아직 그 기사가 다 내용이 다른 것처럼 아직까지 확실한 건 저도 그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확실하게 딱 들은 건 없는데 계속 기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아직 저도 확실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확실한 건 모르시겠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좀 여러 좀 사안들이 있는데 앨범에 좀 전념할 수 있으셨느냐.
네. 어, 저는 네, 이 솔로 데뷔라는 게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고 준비를 해왔던 시간이라서 어, 흔들리지 않고 저는 저대로 나름 열심히 준비를 해서 오늘을 위해 이렇게 잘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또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저 우리 기자님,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엔티 뉴스의 김영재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질문 두 가지 드릴 건데요. 앞전 질문이랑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제이와이피에서 이제 더 블랙 레이블로 이적하셨는데 그 더 블랙 레이블이 어떤 비전을 제시했기에 이제 너가 여기로 오면 어떤 걸 할 거야, 어떤 비전을 제시했기에 끌려서 이렇게 온지 지금 질문 하나고요. 또 하나는 그 벌스데이의 그 뜻이 솔로 아티스트로 새롭게 태어난 전소미라는 의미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오아이 센터 전소미의 매력에서 디벨롭 시킨 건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새로 만들려고 추구하셨는지 뭐 앞전 대답에도 있었지만 한번 더 자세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더 블랙 레이블에서 어떤 제안을 했길래 좀 매력적으로 느끼셨는지부터.
어, 어, 제가 처음 미팅을 하러 갔을 때 이제 테디 오빠와 같이 이제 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저의 활동 계획을 제가 여쭤봤어요.
네.
근데 너무나도 이렇게 행복하시게, 아, 행복하게 어, 활동 계획을 막 상상하시면서 설명을 하시는 거를 보고 제가 너무 감동을 먹었어요.
음.
아, 받았어요. <laughs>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아, 이렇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있, 있다는 거에 너무 감동을 받고 감사해서 어, 그렇게 그런 이유로 바로 이제 회사를 이전하게 되었, 더블랙 레이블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그래서 마음이 움직였고, 네, 이어서 새로 태어났는데 뭐 전혀 새로운 모습인지 아니면 기존의 모습에서 좀 더 디벨롭된 모습일지.
전혀 새로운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대중분들에게도 좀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가고 싶어서 써가지고 어, 이전 모습과는 조금 더 실력적으로도 퍼포먼스적으로도 또 나이도 제가 조금, 조금 더 들어가지고요.
음. 네.
그렇게 성숙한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전 모습에서 많이 디벨롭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숙하게 좋습니다.
네.
자, 우리 기자님 또 손 바로 들어주셨습니다. 네, 김영재 기자님 앞쪽에, 네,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톱스타뉴스 이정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어, 소미 씨가 이제 아이오아이도 하셨고, 예, 중간에 이제 제이와이피 걸그룹 얘기도 좀 나왔었던 상태였다가 이제 솔로를 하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 기존에는 걸그룹을 준비하시려고 했었고, 그러니까 방송도 하셨었잖아요. 그 언니들의 슬램덩크 이렇게 하셨었는데 어느 타이밍에 아 내가 솔로를 해야겠다 이런 결심이 서셨는지, 그러니까 더블랙 레이블로 가시면서 그냥 솔로를 해야겠다 이렇게 되신 건지 아니면은 어느 특정 타이밍, 그러니까 이전 하기 전에도 아 내가 솔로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셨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아, 솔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어, 정확하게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아이오아이가, 아이오아이 활동을 끝나고 나자 어, 자연스럽게 솔로 활동을 한 삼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솔로가 되었음, 되었고, 그리고 더블랙으로 가게 되면서 아, 이제 그때 이제 솔로로 준비를 하자라는 얘기가 나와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오늘 이렇게 데뷔 솔로를 하게 되은 것 같아요.
네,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정범 기자님 감사드리고요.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바로 신속히 마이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층 기자님, 오, 계시네요. 아우, 제가 진작에 살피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뒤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경향 하경원 기자고요.
네.
예, 솔로 데뷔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그 아이오아이 활동이 끝난 게 이제 십육 년 그 정도고, 이제 약간 아까 말씀하셨듯이 삼 년 동안에 개인 활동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동안에 같이 하셨던 멤버분들은 다 뭐 솔로든 뭐 팀으로든 다 데뷔를 해서 활동을 하셨고 계셨는데, 소미 씨만 이제 아무래도 행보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그 삼 년이라는 시간이 아, 빨리 데뷔를 해야 하는 건가?
네. 음.
아니면 뭐 좀 다 이렇게 또 동료들은 다 활동 중이고 또 같이 했던 친구들도 데뷔를 했는데 나는 이렇게 늦어지는 게 좀 괜찮을까라는 좀 여러 가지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
네.
그런 거에 대한 좀 뭐 생각이나 어떻게 좀 이겨냈는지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두 번째는 이제 솔로로 일단 데뷔를 하셨으니까 나름 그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이나 그런 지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뭐 선배들의 스타일을 제가 뭐 여쭤보는 건 아니지만 어떠한 느낌의 솔로 가수로 성장을 해가고 싶은지 말씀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음, 음. 자, 먼저 친구들이 먼저 데뷔를 하고 내가 늦어지는 걸로 인한 어떤 불안감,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네. 어, 전 삼 년 동안 불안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 거짓말인 것 같고요.
음, 네.
어, 당연히 불안하기도 했고, 아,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하면서 굉장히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기 때문에 지금도 어리지만 그래도 전 개인적으로 제 그 대중분들에게 나타나지 못한다는 그 아쉬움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아깝고 저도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네. 어.
그래서 지금이나마 이렇게 데뷔를 해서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삼 년 동안 못 보여드렸던 거를 마구마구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게 지금 시점에 저의 생각인 것 같아요.
음. 네.
또 다른 멤버들이 먼저 데뷔해서 뭐, 어, 막 부럽거나 막, 아, 진짜 좀 좋겠다 막 이런 생각보다는 저는 항상 모니터링을 해주면서 얘기도 가끔 가끔 많이 나누기도 하고, 어, 멤버들이 먼저 데뷔를 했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거랑 저랑은 다른 상황인 거니까 각자 상황이 있었기에 막 불안을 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어, 혼자 희망을 가지고 계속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
아하.
아, 곧 데뷔하겠지라는 생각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지향점, 솔로로서 어떤 그림을 그려가고 싶다. 어떤 아티스트로 어떨까요?
예전에는 아이오아이라는 걸그룹을 했었어가지고 춤추면서 걸그룹 노래를 팀으로 해가지고 멤버별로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불렀더라면 지금은 이제 솔로로서 제가 한 곡을 다 부르고 하는 그런 면이 많기에 저는 조금, 어, 작사 작곡도 더 많이 참여를 해서 좀 더 아티스틱한 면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할 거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게 좀 실례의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냥 뭐랄까요?
네.
롤모델이라고 할까요? 물론 본인만의 색깔이 있지만 선배들 가운데 여성 솔로 가수 선배분들 가운데 아, 나 이런 분이 좀 좋다, 이렇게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많은 분들이 이분을 롤모델로 삼으실 것 같은데, 어, 전 개인적으로 여자 솔로로는 이효리 선배님이 굉장히 멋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왜냐면 한 컨셉만 한 게 아니라 또 섹시한 컨셉만 한 게 아닌 밝은 것도 하시고 여러 가지 컨셉을 보여드리는 게, 어, 너무 멋있고 되게 매력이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이효리 선배님처럼 여러 가지 컨셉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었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자, 또 우리 기자님들 손 들어주시면 우리 왼쪽, 제 기준으로 왼쪽 끝쪽에. 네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주영 기자고요. 데뷔 너무 축하드립니다.
야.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앞서 첫 질문에 대한 답변이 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정확하게 여쭤보고 싶어서요. 그 아까 솔로 데뷔 오랜 시간 기다려왔고 준비했고 흔들리지 않고 나름대로 오늘을 위해 잘 준비했다고 하셨으면서 무대 안 한 이후로는 덜 준비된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대체 솔로 전소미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건지, 본인이 지금 어느 정도 완성된 가수라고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어, 제가 그 준비를 많이 했다는 거는 이제 그 타이틀로 정해지기까지도 되게 오래 걸렸고 이 곡 저 곡 녹음을 되게 많이 하면서 작업도 많이 하고 어, 활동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활동을 어, 열심히 준비를 했다라는 말이었고요.
음.
어, 오늘 무대 같은 경우는 근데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만큼 굉장히 중요하고 어, 저에겐 길이 남아야 할 그런 날이기에 음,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싶었어요.
네. 음.
춤도 그러고 댄서 언니들이랑 좀 더 맞춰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좀 제가 스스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마무리 작업을 좀 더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좋습니다.
네.
또 우리 기자님, 어, 우리 이 층에 제 기준으로 또 왼쪽, 네, 가장 뒤쪽에 계신 기자님, 네, 질문 주십시오.
네, 마이데일리 이승록 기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이와이피 떠나실 때 불화설도 좀 있으셨는데 어떤 이유로 떠나시게 된 건지 궁금하고요. 또 뭐 박진영 씨나 또 아이오아이 멤버들이 어떤 응원을 해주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음악적으로 지향하는 부분이 좀 달랐던 것 같고요. 그 나올 시기에는 어, 정말 충분한 대화를 나누고 많은 대화가 오고 가고 어, 네, 그때쯤에는 많이 대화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불화설은 없고 아무 이유, 이유 없이 이렇게 잘 이렇게 서로 응원을 한 상태로 나오게 돼서 저 또한 지금 제이와이피를 되게 응원을 하고 있고 제이와이피도 저를 응원을 해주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아이오아이 친구분들께서는 어떤 격려의 메시지를 주셨는지.
어, 네. 어, 어제부터, 아, 티저가 처음 떴을 때부터 그다음에 특히 어제랑 오늘 가장 문자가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올라오기 직전에도 문자를 했는데 다들 아, 소마 너 삼 년 동안 참았던 거 끼를 막 발산을 했으면 좋겠다.
네. 어.
마구마구 보여줘라.
네.
어, 긴장하지 말고 오늘 쇼케이스 잘 해라. 이런 식으로 다들 응원의 말, 응원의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동받았어요.
그 중에서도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준 멤버가 있을까요? 아이오아이 친구분들 가운데.
음, 어, 일단 오는 길에 도연 언니가 영상통화를 걸어줬어요. 그래서 제 긴장을 풀어주려고 영상통화를 걸었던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조금이나마 긴장이 조금 풀리고 재미난 통화를 통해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심적으로.
어. 네. 뭐라고 하시던가요, 도연 양께서?
언니가 야, 너 쇼케이스 하냐? 이러면서 어, 너 뭐, 어, 준비 잘했으면 좋겠고 오늘 떨지 말고 잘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정말, 어, 먼저 데뷔한 선배로서 그런 말을 해주는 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좋습니다. 자, 또 이제 기자님들 질문 이어가야죠. 계십니까? 어, 우리 여기 이쪽으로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문화일보의 김인구 기자인데요.
안녕하세요.
그 저는 저기 와서 오늘 무대를 그러니까 실연 공연을 안 하신다는 얘기를 지금 이제 질문이 나와서 알았는데 보통 그 뭐 그 쇼케이스에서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니까 보통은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좀 아쉬워서
네.
음.
저도 그 부분이 한 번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지금 뮤직비디오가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 보니까 그, 그 퍼포먼스가 있었어요, 그죠?
네. 네.
여러 가지 그림도 있고 뭐 저 이야기도 있고. 근데 조금 본인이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모자란 듯해서 못한다고 했는데 그 남아있는 부분이 지금 뮤직비디오에서 보였던 그 부분하고 좀 완전히 좀 다르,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 건지 아니면 뮤직비디오에서 나왔던 정도의 퍼포먼스가 제가 보기에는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뭐 이렇게 막 그 어떤 동작이 굉장히 좀 어렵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아. 음.
전체적으로 가벼운 분위기로 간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더 이렇게 완벽하게 보여주지 못해서 못한다는 건지 어느 쪽인지 좀 알고 싶어요.
어, 그 안무가 조금 더 단순해 보이고 가볍게 아마 보였을 이유가 그 지금도 어, 안무가 계속 바뀌어, 바뀌고 있어요.
아하.
그래서 지금 뮤직비디오 찍었을 때보다도 지금 안무가 바뀐 상황이라서 안무가 바뀌었으니까 그 부분에 안무를 못 쓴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남아져 있고 뮤직비디오 나와 있는 게 조금 보셨을 때 단순하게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계속 안무가 바뀌고 있어서 저도 그래서 어, 오늘도 끝나고 연습을 하러 가는 거고 그 심지어 녹음을 했던 부분도 가장 최근까지도 녹음을 재녹음을 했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준비가 덜 됐다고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마지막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마무리 작업, 그죠?
그러면 좀, 좀 아쉬우니까 제가 그 키포인트 안무를 조금 설명을 해드려도 될까요?
네네. 어, 좋습니다. 자, 키포인트 안무를 설명, 네, 해주신다고.
<laughs> 어, 아마 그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it was my birthday 이게 좀 키포인트 안무이지 않을까 하는데 이건 정말 단순합니다.
네네.
이게 <laughs>
좀 앞쪽으로 모실까요? 잘 보이실 수 있게 어떤 식인지 보겠습니다.
야, 양손을 옆으로 들어서 정말 이렇게 가슴을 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it was my birthday 하고 여기서 바로 춤이 나옵니다.
네.
근데 이것도 어, 남녀노소 나이 상관없이 모두가 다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번만 더 갈까요? 좋습니다. 한 번 더. Shake it shake it 갈게요. 어, shake it shake it. 아, 좋습니다.
이렇게 안무가 됩니다.
포인트. 네, 포인트 한번. 왼쪽에서 지금 잘 못 보셨다고 우리 기자님들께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자, 갑니다. 자, shake it shake it 갑니다.
아, shake it shake it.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가야죠. 우리가 또. 네. 어, 둘, 셋, 넷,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 이제 저도 할 수 있겠어요. 외웠습니다. 네, 아주 쉽고 대중, 네?
가, 같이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it was my birthday. 네.
아, 저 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자, 이제 포인트 안무까지 보셨고 질문 이제 시간 관계상 우리 기자님들께 한두 가지 정도 더 청해 듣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없으시면 지금 뭐 마무리해도 괜찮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어, 우리 기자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네, 데뷔 축하드리고 그 아이오아이 때는 워낙 음악 방송에서 일 위도 하시고 인기를 많이 얻으셨잖아요. 좀 솔로 데뷔로 좀 얻고 싶은 성과나 뭐 목표가 있으시면 답변 부탁드립니다.
음.
성과, 저는 이게 정말 제가 일부러 겸손하게 대답을 하려고 막 어떤 딱 그런 답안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저의 진심을 얘기를 어, 하자면은 전 정말 삼 년 동안 어, 가수로서의 모습을 정말 너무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오늘 이렇게 솔로 데뷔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뮤직비디오 나오는 것만으로도 전 정말 지금 감개무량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따가 여섯 시 땡 치고 노래가 나오면 계속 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성과나 아직 그런 것까지 바라기에는 아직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서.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지금 저 스스로 노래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하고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미 뭐 행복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시지만 마지막으로 우리 또 팬분들께서 또 기다리실 것 같아서 만약에 음원이 여섯 시에 공개가 됐는데 일 위를 했다.
네.
아, 실례일 수 있지만 공약을 하나 좀 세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아, 공약.
팬 서비스 차원에서.
저희 집에 제 탯줄이 있는데 <laughs> birthday니까.
탯줄이요? 아, 어, 네네.
아, 이거 탯줄 공개 좀 너무, 어, 로우 하니까요.
아, 벌스데이니까 탯줄을 공개하겠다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아, 그거는 우리 팬분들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네, 저 이렇게 좀 귀여운 걸로 한번 갈게요.
아, 아, <laughs> 그죠. <laughs> 아, 그렇다면.
탯줄 말고. 네네.
<laughs>
<laughs>
아, 저희 엄마가 탯줄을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어, 만약에, 저 만약에 일 위를 하게 된다 하면은, 어, 저의 첫돌 사진이랑 좀 아기 때 사진을 이렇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어. 아, 돌사진은 아직까지 한 번도 공개가 된 적이 없나요?
네, 어, 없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아기 때 소미 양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꼭 있기를 바라고요.
네.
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습니다. 우리 기자님 마지막으로 손 드셨는데 질문 한 가지만 더 받을게요.
네, 네, 네.
네, 기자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저 스포츠투데이 윤혜영 기자라고 하고요. 아까 이제 안무가 계속 예, 바뀌고 있다고 하셔서 지금 음악방송 첫 무대가 언제인지 좀 궁금하고요.
안녕하세요. 네.
음.
그때까지는 맞추실 수 있는 건지 또 그때 뭐 준비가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아, 토요일 날 첫 방인데요. 어, 근데 이제 안무가 바뀌고 이제 그거를 픽스를 한 상태로 지금 열심히 연습을 다시 하고 있는 중이라서 어, 토요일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제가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그죠?
네, 이번 주 토요일.
좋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끝으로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오늘 이렇게 아, 일, 일어나서 <laughs> 오늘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저의 솔로 데뷔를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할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저 SOMI 잊지 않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SOMI 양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지 않은 시간 이제 들어가 주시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